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크레딧코인 최근 고가자리 1,600원에서 저점자리 500원까지 마이너스 65% 가까이 이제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7월달 과대낙폭 그리고 이제 8월달 과대낙폭 구간에서 가격 조정을 마무리하고 기간 조정 박스권 등락을 가져가고 있는 중인데요. 이 저점에서 최근 일봉상 강세 전환되는 모습이 오늘 포착이 됐기 때문에 장기 이평 라인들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드는 과정에서의 매매 전략과 목표가 전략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크레딧코인으로 이제 9월, 10월 단타 수익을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크레딧코인 돌파 자리 9월, 10월 매매 전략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크레딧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저점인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방향에 따라서 알트코인의 방향이 움직이기 때문에 비트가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밑꼬리 타점들에서 알트코인들의 타점, 저점 매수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알파커크 코인이 870원 밑에서 이제 저점 찍고 반등하는 자리 이제 매수 타점을 공략해드렸고, 자, 그 결과가 7월 폭락장에서 저점까지 뺐다 반등할 때 베팅하고 4박 5일 동안 약 60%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8월 5일 저점까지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코인들이 있다면 그런 코인들에 대한 저점 매수 타이밍 계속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이제 단타 수익 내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코인 20%, 그리고 아스타코인 20%, 그리고 세이코인 97% 폭등하는 등 저점일 때 이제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파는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수요일 저녁 시간 그리고 목요일 저녁 시간에 CPI, PPI 지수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최근에 이제 패턴들이 이제 그런 지표들이 발표되고 불확실성 해소되면서 비트코인이 반복적으로 강하게 좀 기술적 반등이 나왔던 부분들이 있어서, 자, 이번에도 7,200만 원, 7,700만 원 구간의 저점 자리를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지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불확실성 해소되면서 9월, 10월 상승 반등 구간으로 전환된다면, 자, 우리 비트코인 상방은 단기적 관점에서 8,700 그리고 9,400까지 상방 열려 있다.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가 저점에서 반등하는 구간에서 이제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는 과정에서 알트코인의 급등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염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4시간 분봉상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으로 목표가 전략 간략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에 단기 매물대인 580원의 변곡을 거래량 터트리면서 돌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로 단기 저항대는 640원짜리 돌파 여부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640원짜리를 8월 3일에 이탈하고 저항받다가 그 다음에 8월 말에도 저항받고 무너졌는데요. 그 가격대가 반등 시 매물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 돌파 여부 체크하고 꺾이면 매도했다가 눌렀다 반등할 때 재공략 기회 보시고요. 그리고 이 640원짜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추가 상방 730원, 그 다음 추가 상방 820에서 880원짜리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크레딧코인 이 820원과 880원 변곡을 이제 돌파하고 폭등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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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주면서 이제 이 가격대를 지켜주는 모습인데요. 최근에 그 가격대를 이탈하고 조정받고 저항받고 조정받은 상황인데 640원의 변곡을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목표가 전략 730, 그리고 추가 시세 820에서 880까지 상방 열려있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릴 거니까 일단은 크레딧코인 현 시점 단기 저항대가 640, 그 다음 상방 730, 그리고 그 다음 상방 820에서 880 이렇게 이제 목표가 대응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으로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도 점검을 해드릴 건데요. 자, 먼저 저점 자리가 490원인 걸로 확인이 되는데 최근 단기적 관점에서 거래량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540원 정도 가격으로 확인이 되고, 그리고 이제 5분봉상으로는 지금 거래량 터트리면서 시세 부양 이후에 과거의 고점 저항대를 돌파한 자리가 575원 구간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1차 반등 예상 지점 575원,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위로 640 돌파 체크, 그리고 575원의 변곡을 깨면서 추가 조정 이어진다라고 가정한다면 눌림목 반등 예상 지점 540원, 저점 매수 자리 490원 이렇게 이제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크레딧코인 홀더분들께서는 혹여나 무너졌다 반등하더라도 오늘 제시해드린 1, 2, 3차 지지선 반등하는 타점을 추가 매수, 저점 매수 기회를 잘 이용하시고 위로 640, 730 그리고 880원 수준까지 추가 시세 상승 구간에서의 고가 매도 기회 잘 공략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만약에 이 880원의 매물대도 돌파하면서 과거처럼 N자 패턴으로 추가 폭등 구간으로 접어든다. 그러면 제가 후속 영상 통해서 그리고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계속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급등 코인들 매매 전략 같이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암호화폐 시장은 이제 이슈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시장 상황으로 봤을 때는 미국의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이 본격적으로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2년도 금리를 이제 인하한 이후에 금융시장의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자, 이런 변화들이 있을 때, 그리고 암호화폐 재단 차원에서 특별한 호재나 공시 내용들이 왔을 때 큰 기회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기술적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이슈, 호재, 공시에 대한 부분들을 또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이제 최신 이슈들, 그리고 기사 내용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제 번역돼서 이제 투자자분들에게 도달하기 전까지 큰 갭이 있는데 실시간으로 주요 정보들 선별해서 매수매도 가이드라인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에 돌입하는 단계에서 9월, 11월, 12월 세 번의 금리 인하를 진행한다면 어떤 코인들이 유리할지, 그리고 어떤 테마가 강세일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해서 가이드라인 공유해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속해서 어떤 부분들을 이슈 체크해야 되는지, 공시를 봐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노하우와 방법도 강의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오래오래 이제 암호화폐 투자 진행하시면서 이제 성공적인 투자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도 제가 저점인 코인들 계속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번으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텔레그램방 미리미리 입장하시기 바랍니다.